여러분, 이것이 무엇입니까? 이것은 쥬키니 호박이라는 겁니다. 일반적으로 돼지 호박이라고도 부르는데 여러분 잘 못 보셨죠? 호박하고 똑같은데 어, 마디가 짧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덩굴이 안 나가고 붙어가 키울 수가 있습니다. 호박이 가정에서보다는 주로 식당에서 많이 소비가 됩니다. 이유는 일반 많이 드시는 애호박보다 요리를 했을 때 얘가 단단해서 잘 퍼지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잘 크고 어, 수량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일반 애호박보다는 가격이 조금 저렴합니다. 분류상으로는 페포라고 하는데 페포계 호박이라고 그럽니다. 이렇게 길게 나온 걸 페포계라고 합니다. 농사 정말 예쁘게 하셨죠? 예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. 여러 가지 타입들이 있습니다만 한국에서는 대부분 이 타입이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.